영을 피하려고 피하려고 피하려고, 그죠? 도망을 갔는데 우리가 피할 수 있습니까? 하나님을? 그죠? 하나님을 피할 수 없죠. 그래서 우리에게 피할 수 없는 것. 피할 수 없는데 그것이 저주냐 축복이냐. 하나님을 우리에게 주신 것은 축복이죠. 저주가 아니고. 그리고 이 축복을 놓치니까 엄한 대로 가다 보니까 저주가 오는 거죠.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딱 그렇게 저주로 가라고 준비해 놓으신 게 아니라 가지 말라고 우리에게 완벽한 답 대신 복음을 주셨습니다. 모자라지 않는다. 이 안에 있으면 충분한 답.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습니다. 그래서 이 완벽한 답 대신 그리스도를 내가 얼만큼 많이, 내가 얼만큼 정확하게 누리느냐. 그죠? 그래서 이 문제를 보는 것도 내가 복음을 아는 만큼 또 문제도 정확하게 보이죠? 내 문제가 뭔가. 응? 응. 정말 문제가 하나님을 떠나는, 요나는 하나님을 피해서 다시스로 가다가 그죠? 풍랑을 맞고 고기 밥이 됐는데 나는 하나님 떠나면 어떻게 될까? <laughs> 그죠? 하나님 떠난 것은 어떻게 말로 할 수 없겠죠? 하나님 떠났는데 내가 떠난다는 것도 모르고 떠났는데 열심히 살았는데 알고 보니 제 저주 속에 사단의 밥이 돼가지고 사단의 종노릇 하고 사는데 이 속에 있지 않으면 내 삶이 계속 이 속에 열심히 산 것 같은데 뭔가 한 것 같은데 이 속에 있는 거죠. 그러면서 이 속에서 또 답을 찾고 있는 거예요. 내가 이 문제를 모르면 내가 이 안에 있으면서 또 왜 이렇게 안 되지? 도대체 뭐야? 이러면서 여기서 답을 찾는데 하나님에는 거기 답이 있는 게 아니고 완벽한 하나님 만나는 길 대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 될 때 우리는 답 찾은 인생이 되죠. 그래서 내가 이 속에 있지 않다는 걸 확인하는 순간, 내가 주인을 만나는 순간 나에게는 무엇과 비교할 수 없는 해방과 자유를 주셨어요. 내가 이 답을 가진 만큼 자유를 누립니다. 그죠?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주인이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 역사하실 거라는 걸 믿는 만큼 내 마음이 가벼워지는 거예요. 아니면 너무 무거워. 열심히 하면서도 무겁지. 안 해도 무겁고. 그래서 이 답 되신 그리스도를 붙잡고 내가 이 안에서 여기에서 빠져나올 때 이 나오는 게 이미 나는 승리한 거예요. 그죠? 그리고 끊임없이 하나님 은혜를 누리고 이것을 증거하고 사단과 싸워 이길 수 있는 권세까지 주셔서 이 답은 부족하지 않는다. 완벽하고 완전한 답입니다. 그죠? 이 답을 주신 분 이름이 예수 그리스도. 마태복음 16장 16절. 이 신앙 고백, 이 신앙 고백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이 무너진 어린이 학교 살리는, 그죠? 결국 Remnant 운동을 해라. 이 복음이 이 사실을 우리가 아무리 들어도 참 안 믿어지고 누려지지 않고, 그리고 이것을 또 증거하지 않는, 그런데 정말 어린아이들, Remnant들 그 깨끗한 심령에 이 언약이 전달되면, 그래서 Remnant들이 이 복음 안에서 성장하면 정말 바울 같은 전도자 일어나겠죠. 요나같이 자기 육신적으로 열심히 살았는데 이 속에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자꾸 내 뜻대로 해석하고 내 소견대로 사는데, 그죠? 정말 이 복음이 우리 Remnant들한테 심어지면 그 Remnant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은혜는 아마 우리가 또 상상할 수 없는 증거를 하나님 주실 것 같습니다. 이 일에 우리를 네? 뭐지요? 응? 아, 그래, 요나처럼 살죠. 요나처럼 좀 부끄럽게 살겠죠. 요나처럼 살아도 하나님 은혜 속에 있으면 되겠지. 근데 항상 늦게 깨닫잖아. 풍랑만 자고 고기 속에 들어가고 막 이렇게 하면서 살겠죠. 자, 그래서 이번 주 말씀은 그래서 착각을 주셨네요. 그런 착각하면 살지 말라고. <laughs> 이스라엘의 착각. 우리는 낙심할 자격도 없다고 했어요. 그죠? 낙심하지 마라. 착각하지 마라. 막 지금 뭔가 일이 일어나서 풍랑이 몰려오는 것 같고 뭐가 안 되는 것 같고 어렵고 고통스럽고, 이것은 어떻게 해요? 나를 하나님이 살리는 증거를 주신다. 살리는 증거다. 하나님 주시는 거다. 풍랑. 근데 사실 풍랑 맞으면 별로 안 좋아요. 그지? 우리가 고통을 싫어하죠. 다 순탄한 길을 원하는데 그 순탄함이 내 뜻대로 가면서 이 안에서 순탄하다 그러면 결국은 어디 가겠어요? 우리가 가는 것은 그죠? 그러니까 이 순탄한 길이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나오도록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참 저절로 안 가지니까 하나님이 풍랑도 주시고 문제도 주시고 어려움도 주시고 핍박도 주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항상 기억할 것은 우리에게 뭐예요? 세 가지 종말이 있다. 우리가 이 땅에서 영원히 언제까지나 살지 않습니다. 그죠? 그래서 언젠가는 끝이 있는데 언젠가는 우리가 하나님 나라 갈 텐데 이 사실을 알고 살아야 되는 거죠. 그리고 세 가지 증거 주시겠다. 결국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죠. 말씀으로 우리는 날마다 나를 세워가고 하나님과 소통하는 기도와 하나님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 이 전도의 축복 속에 내가 있고 이것에 내가 증인이라는 이걸 이렇게 항상 확인하고 살아야 되는 거죠. 그래서 미래를 준비하는 자는 망하지 않는다. 우리의 미래가 뭡니까? 결국은 하나님 이 복음으로 이 답을 가지고 하나님이 지금 세상에 237을 살리고 치유운동, 서밋 운동하는 이 속에 우리의 미래가 있다는 이야기죠. 이 미래를 준비해라. 그래서 70인 제자를 세우라고 하시네요. 그래서 70인 제자를 어떻게 세우지? 나도 생각했는데 <laughs> 70명의 제자. 그 마음을 먹으라는 이야기죠. 뭐 70명 될 수도 있고 7명 될 수도 있겠지만 지금 전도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현장에 이렇게 이 답 가지고 이 답이 필요한 자들, 그래서 70명을 세우라고 하신 이 말씀은 이 말씀 안에서 우리가 계속 깨어서 기도하고 인도받으라는 이야기. 내가 만난 이 사람이 혹시 나에게 주신 70인 제자 중에 한 명인가, 이렇게 또 그죠, 우리가 기도하면서 또 이렇게 증거하고 그렇게 하기를 우리에게 주신 말씀인 것 같습니다. 이 말씀 주신 것은 우리 삶 속에 성취되도록 주신 말씀이니까 이게 그냥 구경하는 말씀이 아니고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아멘 받고, 그죠? 우리가 이 말씀대로 살기를 원합니다. 자, 우리 함께 선포 기도하고 백대 기도하겠습니다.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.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십니다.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셨습니다. 사탄을 이긴 권세를 주셨습니다. 아멘.